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범띠의 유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생각지 못한 일 등에 부딪힐 수가 있는데 그로 인해서 힘들어할 수가 있겠으니 그럴 때는 신중히 판단하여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에 범띠분들 주변 사람들과 돈거래 등을 하시게 되면 못 받으시거나 또는 다툼 등으로 힘들어할 수가 있으니 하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사 또는 많이 움직이는 거 좋지 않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보통 정도의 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범띠분들은 명예를 중요시하시며 새롭게 진출하시는 것에 강하십니다. 또한 직업으로는 자유로운 직업이 어울리십니다. 항상 어떤 일에서든 적극적이시고 마음도 따뜻하십니다. 그러나 살아가시면서 어떠한 일이든 신중하게 하시기보다 어, 서두르시다가 실패를 하시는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어, 이런 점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장애가 따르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크게 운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어, 힘드시거나 무난하게 잘 진행되어 가는 분도 또한 계시겠습니다. 무리하게 일을 하시다 보면 사고 등도 오게 될 수가 있겠고 그것이 모두 본인의 책임이 되어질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본인의 자존심으로 인해서 사람을 잃게 되는 일도 생길 수가 있으니 항상 배려하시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도록 노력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구설이나 시비 등이 오지 않게 언행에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의 일로 본인이 손해를 보게 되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시면 이후에 좋은 일도 오게 됩니다. 이달에 범띠분들 건강 많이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게 되거나 음주로 인해서 간이 좋지 않아질 수가 있겠고 또한 돌발적인 여러 가지 일 등이 올 수가 있으니 항상 건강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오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직장 또는 어디서든 자신감 있는 태도가 좋겠습니다. 직장에서도 본인의 일 등이 생각대로 잘, 어, 되어가지 않아서 갈등이 많아지게 되며, 어, 이로 인해 이직을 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이달에 움직이는 것 좋지가 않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꾸준히 참고 이겨내시면서 노력하시다 보면 이후에 좋은 일도 서서히 오게 됩니다. 자격증이나 취업준비 등에서도 많이 노력하셔서 도전하시면 어, 좋은 소식 들어옵니다. 이달엔 많이 움직이는 거 좋지는 않습니다. 여러 재테크 등에서도 손해를 볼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더욱 많이 노력하시면 무난하겠습니다. 여행 등으로 이동을 하시게 될 경우 꼼꼼히 계획을 잘 세워 이동하시되 가능하면 너무 먼 거리는 좋지가 않겠습니다. 지금 힘드시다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기보다 장기적으로 보시고 목표를 세워 노력하신다면 좋은 쪽으로 흘러가겠습니다. 좋은 운, 나쁜 운이 함께 들어오니 본인이 잘 대처해 나가시는 것이 좋겠고, 가능하면 현재 일에서 꾸준히 노력하시며 사람들과도 적당히 관계를 이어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운 좋은 편이 아니니 항상 돌발적인 위험도 주의하시고 운전 주의하시고 건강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애정면에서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은 좋지가 않으며 너무 나서서 상대를 무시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행동도 어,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항상 배려와 사랑으로 관계를 이어나가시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칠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되는 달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일지라도 돈거래 등은 좋지가 않으며 투자를 하여 창업을 한다거나 새로운 일 추진하시게 되면 후회를 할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남의 말을 듣기보다 본인의 신중한 생각이 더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는 본인이 잘하는 일도 고민하는 일 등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갈등도 많아지게 되면서 이직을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더 큰 후회를 하실 수가 있으니 현재 자리를 묵묵히 지켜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어려움이 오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로 인해서 다른 업종으로 바꾸시는 분도 계시겠고 어, 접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다른 업종으로 바꾸셔도 더 힘들 수가 있으니 어, 이달에는 조용히 현재 일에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거나 어, 또는 자격증 시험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먼 거리로 이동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로 작은 문제 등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 가능하면 가까운 거리로 여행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계획을 잘 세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준비 없이 움직이는 것은 좋지 않겠습니다. 항상 조급하게 어떤 일이든 하시지 마시고 신중히 천천히 일을 해 나가시길 바라며 대인관계에서도 언행에 주의하셔야 구설이나 시비가 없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멀어지는 일 등도 발생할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애정면에서도 서로가 대화와 배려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돌발적인 일 등이 생겨날 수도 있고 작은 질병 등이 올 수도 있으니 어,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일 등에 부딪힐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 많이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행운의 기회가 언젠가는 오게 되니 꾸준히 노력하시고 실망하지 않길 바랍니다. 다음은 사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남의 말을 듣고 행동하시는 것 어, 본인에게 피해가 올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고 항상 어떤 일이든 본인의 판단으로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은 좋지 않겠습니다. 또한 남의 일에 끼어드는 것도 좋지가 않으니 이달에는 조용히 본인 일에만 충실히 해 나가시는 게 어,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는 현상 유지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확장 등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면 소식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는 승진의 기회는 다음 기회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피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자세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노력하시면 반드시 얻는 것이 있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등의 투자는 다음 기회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한 사람들과 동업은 좋지가 않겠으며 현재 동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트러블이 예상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돈거래는 좋지 않습니다. 본인의 처신이 신중해야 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노력은 강하나 내실이 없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꾸준히 노력하시면 어, 그러나 이후에 귀인의 도움으로 차츰차츰 좋아지게 되니 힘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너무 나서기보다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배려하시는 것이 본인에게도 좋겠습니다.
꾸준히 노력하시고 인내하시면 어려움은 사라지고 이후에 어, 서서히 좋아지겠습니다. 가정에서는 주변 사람들로 인해 다툼 등이 오게 될 수가 있으니 항상 부부간에도 언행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건강면에서도 좋은 편 아닙니다. 늘 돌발적인 사고 등에서도 주의가 필요하며 운전 주의하시고 작은 질병도 빠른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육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대인관계에서 언행에 항상 주의하시고 분명한 본인의 태도가 중요하겠습니다. 금전운이 보통 정도이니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현상 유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려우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달엔 부동산 구입 또는 주식 등 투자 등에서는 좋지는 않겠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손재가 올 수가 있으니 그로 인해서 가정에서 불화 또는 다툼 등이 생겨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직장 동료들과도 좋지 않은 관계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 항상 행동 하나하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물이 늘어나면서 여유로워지는 분들도 계시지만 주변 사람들에게도 신경 많이 쓰시고 배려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크게 확장이나 창업은 좋지 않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면 소식 들어옵니다. 이달에는 공과 사를 잘 구분하시고 새롭게 어떤 일을 벌리시는 거 좋지 않겠습니다. 또한 어떤 일에서든 조급하게 하시지 마시고 감정적으로 일을 판단하시기보다 신중하고 냉철하게 해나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본인 일에서도 철저히 해나가시고 능력을 발휘하시면 이후에 서서히 어, 좋아지게 됩니다. 가정에서 이사 등의 운은 무난하겠습니다. 항상 어떤 일이든 이기려고 하시기보다 타협과 소통으로 어, 풀어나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건강운 좋은 편 역시 아닙니다. 항상 작은 질병이 올 수도 있고 어, 건강관리에 신경을 아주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이별수가 오게 되거나 다툼 등이 예상되니 어, 항상 배려하시고 서로 여행을 떠나면서 많은 대화로 그 위기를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길을 잃어버린 느낌이 드실 겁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본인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이지 않아서 힘들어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서 개인적인 문제도 눈앞이 캄캄하고 결정을 못하니 답답하시겠습니다. 또한 망신살도 들어오며 시비나 구설도 따르니 언행에 늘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많이 움직이는 거 좋지 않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어려움이 오면서 접는 분도 계시겠고 힘들어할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가 되겠습니다. 금전운 좋은 편이 아니니 어떠한 주식이나 부동산 구입이나 어, 매매 등에서도 좋지가 않겠고 또한 재테크 등에서도 어, 투자 이런 거 모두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가능하면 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에도 될 듯 하면서도 어, 틀어지는 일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가족의 일로 본인이 희생을 하게 되면서 그로 인해서 금전적 지출이 많아지게 될 수가 있겠고 손해를 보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 의욕은 있어도 성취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어두운 길을 걷고 있으니 어디가 옳은 길인지 분간이 어렵습니다. 또한 주변에 본인에게 피해를 주려는 사람들만 있으니 어떠한 도전도 많은 움직임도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건강을 위해 많이 노력하시는 시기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운 좋지가 않으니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가정에서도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또한 자식의 일로 힘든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부부간에는 다툼이나 시끄러운 일 등이 있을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고 언행에도 많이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시비 등이 오지 않도록 항상 언행 주의하시고 어, 나서지 않는 게 항상 좋겠습니다. 음주 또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